혹시 16세기 영국 엘리자베스 1세의 초상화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잡티 하나 없이 창백할 정도로 하얀 피부. 그게 바로 당시 귀족들의 워너비 스타일이자 권력의 상징이었죠. 그런데 여러분, 그토록 완벽해 보였던 그 하얀 얼굴이 사실은 여왕을 서서히 죽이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은 아름다움을 위해 목숨까지 걸었던 엘리자베스 1세의 충격적인 화장법, 그리고 그녀의 비극적인 최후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당시 여왕은 베네치안 세로스라는 화장품을 애용했는데요. 이게 뭐냐면 납과 식초를 섞어 만든 일종의 파운데이션입니다. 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중금속 납 맞습니다. 이걸 얼굴에 바르면 피부가 도자기처럼 매끈하고 하얗게 보이거든요. 게다가 입술에는 수은이 들어간 립스틱을 발라 붉은색을 강조했죠. 납으로 피부를 덮고 수은으로 입술을 칠하다니 지금 생각하면 얼굴에 독극물을 들이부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당시의 위생관념입니다. 요즘 우리는 하루만 화장을 안 지워도 피부 뒤집어진다고 난리 나잖아요. 그런데 기록에 따르면 여왕은 이 납덩어리 화장을 한번 하면 일주일 동안 지우지 않았다고 합니다. 피부가 숨을 못 쉬는 건 둘째치고 납성분이 살을 파고들면서 피부가 서서히 회색으로 변하고 쭈글쭈글해졌죠. 그럼 여왕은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단순히 예뻐 보이고 싶어서? 아닙니다. 사실 그녀에게는 말 못할 컴플렉스가 있었는데요. 바로 29살 때 앓았던 천연두 때문입니다. 병은 나았지만 얼굴에 곰보 자국이 심하게 남았거든요. 국가의 주인인 여왕에게 결점은 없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그녀는 흉터를 가리려고 더 두껍게, 더 하얗게 화장을 덧칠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는 화장 두께가 거의 2.5cm에 달았다는 말도 있죠. 말 그대로 가면을 쓴 겁니다. 하지만 부작용은 끔찍했습니다. 납중독으로 머리카락이 다 빠져서 가발을 써야 했고 수은 중독으로 인한 우울증과 기억상실에 시달렸습니다. 말년에 그녀는 거울 보는 것조차 거부했다고 해요. 자신의 진짜 얼굴에 마주하기 두려웠던 거죠. 그녀의 최후는 더 기괴합니다. 죽기 직전 그녀는 침대에 눕기를 거부하고 무려 15시간 동안이나 멍하니 서 있었다고 합니다. 눕는 순간 다시는 못 일어날 거라는 공포 때문이었을까요? 결국 쓰러져 숨을 거둔 뒤 장례를 치르던 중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여왕의 관이 펑 하고 터져버린 겁니다. 시신에서 나온 가스 때문이라는 설이 유력한데 평생 몸에 축적된 독소와 부패가스가 밀폐된 관 안에서 폭발을 일으킨 거죠. 죽어서도 평히 잠들지 못한 비운의 여왕. 아름다움과 권력을 지키기 위해 그녀가 치른 대가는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납가루를 바르진 않지만 아름다움에 대한 욕망만큼은 그때나 지금이랑 변함없는 것 같네요. 오늘 거울을 보면서 한 번쯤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과연 무엇인지 말이죠.